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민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겁니다. 소개 영업의 성공 여부는 땡땡에 달려있다. 땡땡에 어떤 말이 여러분 들어갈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썼던 책 탑 세일즈맨의 노트를 훔치다 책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중에서 사장의 현장에서 묻고 답하기 두 번째 질문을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소개 영업을 진행할 때 소개자에게 감사하고 보고하는 과정을 강조했습니다. 소개 영업 프로세스에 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소개 영업 프로세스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이 질문이었는데요, 여러분. 소개 영업 하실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나요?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어, 여러분이 어, 계약을 하시거나 아니면 누구를 만나서 뭐 얘기를 나누다가 소개를 요청했던, 아니면 그분이 자발적으로 소개를 해주시겠죠. 어, 뭐 제 친구 중에 누가 있는데 뭐 최근에 애를 낳아서 뭐 보험을 좀 관심 있어 할 거예요. 한번 찾아가 보시죠 하고 연락처를 줬어요. 그럼 여러분 뭐 하시나요? 바로 전화하셔야죠. 가망 고객과 생선은 삼 일이 지나면 썩어요. 전화할 일이 없어지거든요. 그러니 가망 고객은 받으면 예, 가급적이면 그 자리에서, 아니면 예, 이십사 시간 이내 다음 날에도 바로 전화를 하셔야 돼요. 띠리링 하고 전화를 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창원에 있는 김땡땡 선생님으로부터 전화, 아, 소개받은 공민호라고 합니다. 예, 저는 땡땡 보험사에서 보험 컨설팅 일을 하고 있는데 예, 선생님 한번 찾아뵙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소개를 받아서 이렇게 전화를 드리게 됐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그러고서 약속을 잡았어요. 여러분. 약속을 잡았다면 여러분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소개받은 사람과 약속을 잡았을 때 여러분은 뭘 먼저 하나요? 일 번 어, 수첩에 약속 잡은 날짜를 기록한다. 이 번 어, 상담할 자료를 챙긴다. 삼 번 매니저에게 약속, 어, 잡은 걸 얘기한다. 여러분은 어떤 일을 먼저 하고 싶으세요? 어, 이 질문을 제가 신입 교육할 때 질문을 많이 해보는데, 어, 정답이 잘 나오지가 않아요. 왜냐, 아직 안 해봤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 소개하신, 소개를 해주신 분에게 보고하는 거예요. 중개하는 거죠. 아, 바로 전화를 하는 겁니다. 아니면 카톡이라도 한번 하는 거예요. 어, 선생님, 어, 소개해 주신 분을, 어, 내일 만나기로 했습니다. 좋은 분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문자를 하나 날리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전화를 하는 겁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여러분, 서양 사람들은 사고방식 자체가 누군가를 소개해 줄 때 그 상품이 필요한 사람을 소개하지만 동양인들은 누굴 소개하냐고요? 친한 사람을 소개하거든요. 즉 친하다는 말은 그 둘은 잘 연락을 자주 한다 안 한다? 자주 연락하는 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을 만난다는 사실을 내가 얘기하지 않아도 알 확률이 높다고요. 근데 내가 만나기로 한 거를 내가 보고하는 거랑 이 사람을 통해서 아는 거랑 느낌이 어떻겠냐고요. 왠지 내가 이 사람에게 어, 내일 만나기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약간 그 보고하는 느낌을 주면 이분은 자기가 기분이 좀 좋아질 수 있잖아요. 아, 내가 좀 중요한 사람이구나. 아, 나한테 이런 얘기 굳이 안 해도 되는데. 그러면 또 문자가 그렇게 와요. 아, 저한테 굳이 그런 얘기 안 하셔도 돼요. 잘 만나보세요. 어, 도움이 좀 되면 좋겠네요. 계약하면 좋겠네요. 이렇게 보통 문자가 온다고요. 근데 두 사람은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둘이 얘기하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야, 근데 내일 공민호 씨라는 사람이 내일 온대. 그 어떤, 어떤 관계? 아, 그 나도 요번에 뭘 계약했는데 너도 하나 해. 우리 땐 이런 거 필요한 것 같아. 이런 대화가 주고받는다고요, 여러분. 고객은 뭔가를 결정할 때 여러분의 전문성이나 상담에 대한 지식 이런 것보다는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받는다고요. 한국인들은 그렇게 소비를 한다니까요. 옆 사람이 뭘 하면 그걸 그들이 따라하는 경향이 있다니까요. 그러니 내가 신뢰하는 사람, 내가 믿는 사람이 소개했다는 거야 굉장히 크다고요. 그러니 그런 우호적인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참여시켜야 돼요. 이 판에. 지금 내가 이 사람하고 상담하는 이 일련의 이 과정에, 이 프로세스에 이 소개자를 태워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 이게 원활해진다고요. 참여시키고, 예, 개입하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상담했어요. 돌아서면 또 연락하는 겁니다. 만나뵀더니 굉장히 어, 친절하게 잘 대해주시네요. 상담이 잘 됐고요. 이 차 상담은 다음 주에 만나서 하기로 했습니다. 어, 정말 좋은 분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사천백 원짜리 스타벅스 하나라도 날리는 거예요. 쿠폰 하나 날린다니까요. 그러면 그분이 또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아유 뭐 잘 되면 좋겠네요 하고서 또 두 사람이 연락할 때 어떻게 되겠어요? 야, 너도 하나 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 과정을 여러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판을 만들어야 되나, 만들어야만 여러분 쉽게 쉽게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예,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여러분의 상담 능력만으로 계약이 된다기보다는 옆 사람의 협력으로, 옆 사람의 도움으로 계약이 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소개 영업의 성공 여부는 뭐에 달려있다? 소개자에 대한 중개 여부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걸 중개라고 말씀드려요. 내가 벌어진 행동을 계속, 예, 가벼운 문자나 카톡으로 중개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서 마지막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계약이 됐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하셔야 돼요? 바로 뛰어가셔야 돼요. 소개해 주신 분에게 조그만 선물, 저는 뭐 볼 하나 이런 걸 많이 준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들고 가서 어, 사장님, 선생님, 소개해 주신 분 저저저에서 계약했습니다. 예, 좋은 분 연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면은 고객은 소개를 했기 때문에 자기 일처럼 기뻐해요. 아, 잘 됐네. 야, 그래 좀 큰 거 했어. 이렇게 되시거든요. 어, 금액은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이러고서 이제 제가 또 그런 또 개인의 어떤 프라이버시는 어, 보호를 해드려야 되니까, 아, 저한테 굉장히 의미 있는 금액을 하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준비해간 선물을 하는 겁니다. 살포시 선물 하나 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런데요, 선생님이 소개해 주시니까 너무 상담도 잘 되고 계약까지 너무 편안했습니다. 그래서 드리는 <laughs> 말씀인데요, 딱 한 분만 더 소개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고객은 신이 나서 또 소개를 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이라면, 직장생활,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급연 주변에는 최소 열 명, 스무 명, 삼십 명이 있어요. 그거를 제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소개를 받고 못 받고가 결정되거든요. 그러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소개를 받으면 잘 진행하셔서 계약까지 나온다면 뛰어가서 추가 소개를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했었을 때 저는 제 실제 경험담이에요. 한 분에게서 스물다섯 명을 계약한 적도 있거든요. 그런 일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소개받으면 예, 문자로 중개해드리고, 예, 감사해드리고 표현하고, 계약 나오면 뛰어가서 선물해드리고, 그렇게 하면서 키맨은 만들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소개 영업의 성공 여부는 뭐에 달려있다? 소개자에 대한 중개에 달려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잠깐 여기서 구독 잊지 말아줘.